누군가 법화경을 비방한다면 그 끝은 어떤 모습일까요? 부처님께서는 경을 가진 이의 공덕과 비방하는 이의 죄업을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경을 지니고 수행하는 이는 눈과 귀와 코, 혀와 몸과 뜻이 맑아집니다. 그 맑음은 단순한 청정이 아니라 세상을 더 깊이 바라보고 진실을 더 또렷이 듣게 하는 힘이 됩니다. 아득한 옛적 끝없는 겁을 지나 위음왕 부처님께서 세상에 출현하셨습니다. 그분은 성문에게는 나고 늙고 죽음을 벗어나는 법을, 벽지불에게는 십이 인연의 깊은 길을, 보살에게는 여섯 바라밀의 무한한 수행을 설하셨습니다. 정법과 상법이 사라진 뒤에도 위음왕 부처님은 다시 세상에 나타나셨습니다. 그 이름은 똑같이 위음왕이었고 무량한 부처님들이 이어져 모두 같은 이름으로 법을 설하셨습니다. 이것은 부처님의 가르침이 끊어지지 않고 세월을 넘어 우리에게 다가옴을 의미합니다. 법화경을 지니는 공덕은 바로 이 끝없는 인연과도 같습니다. 욕을 받더라도 맑음으로, 비방을 받더라도 자비로 이어지는 길. 그 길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안에서 피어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마음의 공양입니다.